할렐루야. 네, 오늘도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한 가지 이야기를 시작으로 오늘의 말씀을 좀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어, A라고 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 회사 동료와 점심을 먹게 되었습니다. 어, 동료는 A에게 아, 내가 지금 돈이 없으니 조금 뒤에 점심값을 이체해 줄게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런데 이 동료가요, 바로 갚겠다라는 말과 달리 이 주가 지나도 두 주가 지나도 빌린 돈을 돌려주지 않는 겁니다. 결국 그는 동료에게 재촉했고 A는 두 주가 지나서야 결국 동료로부터 빌려준 그 점심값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 A는 순간 짜증이 났고 그 동료를 약속을 지키지 않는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시간이 지난 뒤에 A가 직장 동료에게 이번에는 반대죠. 상사의 축의금을 대신 부탁할 일이 생기게 됩니다. A는 그 돈을 바로 갚으려고 했지만 그날은 캠핑을 가서 정신이 없었고 다음 날은 몸이 아파서 연차를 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날은 밀린 업무를, 그동안 밀렸던 업무를 처리하느라 바빴더라는 거죠. 그렇게 하루 또 하루가 흐르다가 결국 A는 어, 한 주가 지난 뒤에서야 결국 동료의 돈을 갚게 되었는데요. 이때 A는 자기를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할까요? 그는 자신을 약속을 지키지 않는 못 믿을 사람이라고, 그때 그 동료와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A는 자기 스스로를 생각할 때 나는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라고 생각하면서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나쁘지 않게 평가할 겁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는 어떠신가요? 이 A라는 사람 어떤 사람인 것 같습니까? 우리는 이런 모습의 사람 또는 이런 상황을 보고 이런 말을 하곤 합니다. 내로남불. 사자성어 아니에요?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말의 줄임말입니다. 이걸 심리학에서는요, 기본적 귀인 오류라고 말합니다. 외부의 영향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타인의 행동을 그의 인성으로 설명하는 오류인 겁니다. 반대로 그 대상이 자신이 되었을 때는 나의 인성이 아니라 그것은 상황이었다, 외부적 요인이었다라고 집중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타인이 우리 자신을 향한 것만큼 관대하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더욱 중요한 건요, 반대로 내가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생각할 때 더욱 세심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단편적인 어떤 행동과 그, 그 사람의 본질은 전혀 다를 수도 있기 때문인 것이죠. 이렇게 우리에게서 기본적 귀인 오류라고 하는 이 심리적 문제가 발생하는 데에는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인 공의가, 공의로움이 우리에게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공의롭지 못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런 공의로움의 부족함은요, 공의의 부족함은 단순히 앞서 살펴본 우리 어떤 심리적 문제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수많은 일에, 일에서 발생하는 것들을 우리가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어요. 특히 공정함이 일 순위가 되어야 할 스포츠에서도 우리는 그것을 보게 됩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파리올림픽에서 수많은 메달이 이제 선수들에게 전달되었죠. 어, 수많은 메달 시상식 중에 제 개인적으로 한 동메달 시상식이 참으로 인상이 깊었습니다. 바로 역도 전상균 선수의 동메달 시상이었는데요. 이 동메달 시상이 인상 깊었던 것은 바로 이 동메달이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이 아니라 십이 년 전에 있었던 런던 올림픽에서의 동메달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 당시 역도 남자 백오 킬로그램 이상의 이상 경기에 출전했던 이 전상균 선수가 어, 안타깝게도 사 위를 기록하게 됩니다. 너무나 안타깝죠. 십 년, 이십 년 엄청나게 고생해서 들었는데 어, 몇 킬로그램 차이 나지 않아서 사 위를 하고 말았어요. 그리고 당시 삼 위는 러시아의 어, 알베고프 선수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진행되었던 도핑 테스트에서 문제가 없었지만 십 년 뒤에 진행되었던 재검사에서 이 러시아 선수에게서 금지 약물 복용이 발견이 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 알베고프 선수의 기록과 올림픽 메달이 무산되면서 사 위였던 전상균 선수가 삼 위로 올라가고 그 동메달을 다시 받게 된 것이었죠. 그걸 보면서 아, 어, 이렇게 공의로움이 스포츠 세계 안에 잘 자리 잡아가고 있구나. 그러면서도 또 여전히 또 누군가는 나 하나쯤이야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약물을, 금지된 약물을 복용하는 선수들이 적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비단 올림픽뿐만 아니라 세상의 수많은 분야에서 공정성에 대한 문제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해요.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그렇습니다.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이런 일이 일어날까 싶지만 이렇게 공정치 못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도 그 피해를 이미 겪고 계신 분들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공의가, 공정하심이, 정의로우심이 이 땅에 자리 잡고 지켜질 수 있도록 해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이곳에 함께한 우리가 먼저 공의라고 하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앞서 이야기했던 이 기본적 귀인 오류라고 하는 심리적 문제들을 마주하게 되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의심하는 영적 문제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영적인 문제는 이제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하게 만들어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한 번쯤 해보셨을 질문인데요. 어째서 악한 사람이 이 세상에서 더 잘 나가는 걸까?
왜 착한 사람에게는 나쁜 일이 일어날까라고 하는 겁니다. 분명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으로서 악한 사람은 반드시 벌하신다라고 하셨는데 그들이 잘 나간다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냐라는 겁니다. 당연히 가질 수 있는 질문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레미야 역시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예레미야 십이 장 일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자, 이 문제는요, 오늘날만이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주님을 믿고 따르던 이들도 계속해서 의심을 하게 만들고 신앙을 포기하게 만들었던 문제 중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잘못된 것 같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이야기도 했습니다. 신께서는 세계 통치를 아예 포기해버리고 이 아래 세상에서 돌아가는 사정에 대해서는 개념치 않으시는 게 분명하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전혀 상관하지 않으시고 관심 없으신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만 악한 자들이 이 세상에서 잘 나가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 악인들을 사역의 도구로 쓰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고대 페르시아의 왕이었던 고레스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러나 바벨론 제국에 의해 포로로 잡혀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삶을 살아갈 때 아말렉과 미디안 그리고 블레셋과 같은 여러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에게 징계를 내리셨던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을 사역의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일 절 말씀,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하는 이 말씀처럼 일부러 그, 그 악인들이 계속해서 죄 가운데 행하시도록 내버려 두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다는 건요, 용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나중에 심판의 때가 왔을 때 그들로 하여금 변명할 수 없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내버려 두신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매번 내, 매번 내버려 두시는 것은 아니고 어느 때에는 또 범죄 중에 곧장 벌을 내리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악인들의 형통함에 대해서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롭지 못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진노의 게이지를 채우시며 칼을 갈고 계시다라고 말이죠.
하나님의 인내가 용서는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흔히 높은 곳에서 떨어질 때 더 아픈 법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참으시면 참으실수록, 그 악인들이 잘 나가면 잘 나갈수록 더 큰 아픔이, 더 큰 벌이 그들에게 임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반대로 어째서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는 이 세상에서 고통을 받으며 살아가야 하는 걸까? 이것도 오늘 여기에 있는 여러분 모두가 한 번씩 고민해 보셨을 겁니다. 고백록의 저자 어거스틴이 이런 말을 했는데요. 우리 함께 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방식은 때로는 비밀스러울 때도 있지만 결단코 불의하지 않다. 이것을 우리가 이해 못할 방법과 뜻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방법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전혀 불의하지 않다. 잘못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째서 그럴 수가 있는가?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 중 하나인 거룩함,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정의로우심의 근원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로 자기의 백성들을 이유 없이 고통 가운데 밀어넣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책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해럴드 쿠시너의 책 왜 착한 사람에겐 나쁜 일이 일어날까라고 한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보면요, 구약성경 욥기의 내용을 인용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하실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 질문 자체가 잘못된 질문은 아닌지 되묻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욥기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욥을 향해 던지시는 질문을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그 간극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엄청난 간극이 존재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제가 그 질문들을 잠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너는 어디에 있었느냐? 그렇게 세상 물정을 잘 알거든 말해보아라. 누가 이 땅을 설계했느냐? 그 누가 줄을 치고 금을 그었느냐? 그 누가 문을 닫아 바다를 가두었느냐? 너는 흰 눈을 저장해둔 곳을 가본 일이 있으며 우박 창고에 들어가 본 일이 있느냐? 산양이 언제 새끼를 낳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말에게 날랜 힘을 주었느냐? 매가 너의 충고를 받아 날개를 펴고 남쪽으로 날아가는 줄 아느냐? 자, 조금 강한 표현일 수 있지만 이 내용의 공통적인 의미, 이 질문에, 이 질문이 담고 있는 의미가 뭐냐면요, 네가 뭘 알아? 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안다고 하나님의 일에 이러쿵저러쿵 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그런 우리의 기준을 하나님께 들이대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듣게 될 겁니다. 역대하 이십팔 장 십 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 너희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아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너는 하나님께 죄 지은 적이 없느냐라고 되묻는 겁니다. 우리는 범죄라고 했을 때 나와 같은 인간을 대상으로 한 어떤 일을 생각하지만 오늘 우리가 생각해야 할 범죄는 이 말씀 그대로 하나님을 향한 범죄입니다. 이 세상 그 누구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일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러한 이해 속에서 우리는 욥을 향한 하나님의 질문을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얄팍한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을 따르라. 너희의 얄팍한 기준이 아니라 나의 기준, 여호와 하나님의 기준을 따르라 라고 하는 것. 이렇게 우리는 누군가에게 직접적으로 어떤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한 점 부끄럼 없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악인들의 큰 죄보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작은 죄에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것 같다라는 거예요. 아, 저들은 저렇게 큰 죄를 짓는데 수십억 원의 피해, 수억 원의 사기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어, 나는 누구를 잠깐 미워했다는 이유로 지옥에 가야 되는 하나님의 어떤 벌하심을 받는 것 같은, 왜 하나님은 우리의 죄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걸까? 이런 궁금증이 든다는 거죠. 신명기 삼십이 장 십구 절의 말씀 우리가 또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보시고 미워하셨으니 그 자녀가 그를 경노하게 한 까닭이로다. 아멘. 여기서 핵심은 자녀입니다. 자녀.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설정하고 있는 자녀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죄가 하나님을 더욱 진노케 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자기 자식밖에 모르는 딸바보, 아들바보이셔서 그렇습니다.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더 큰 실망을 얻으시는 겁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이 자녀가 더욱 잘 자라기를 바라고 더 잘 성장했으면 좋겠고 하는 그 마음, 그 기대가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만큼 기대가 크고 그 기대가 큰 만큼 실망이 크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웨스트민스터 교리문답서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우리 함께 또 책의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른 사람들의 죄악은 주님의 옆구리를 찌른다면 당신의 백성인 우리의 죄는 하나님의 심장을 상하게 한다. 네.
우리의 죄는요, 우리의 잘못은 하나님의 심장을 상하게 합니다. 생각지 못할 그 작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 너무나 큰 실망감과 고통이 되기 때문에 우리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반응이 우리의 눈에는 예민한 것처럼, 민감한 것처럼, 또 어떤 때에는 불공평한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바로 우리를 단련하고 훈련시키시고 깨끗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주님의 형상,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우리에게는요, 우리의 정체성에는 거룩함이란 속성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거룩함은요, 세상과의 구별됨으로 이제 드러나게 되는데요. 성경에서 구별되다라고 하는 말은 굉장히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전에 제가 여러 설교에서도 말씀드렸던 단어인데요. 바로 도키마조라고 하는 헬라어입니다. 이 도키마조, 이 구별됨은요, 대충 눈으로 봤을 때 비교하는 구별이 아니라 대장장이가 광석에 있는 불순물을 걸러내기 위해 그 광석을 뜨거운 용광로에 넣는 것에서 나온 말입니다. 우리는 구별됨으로 인해 불순물을 걸러낸 강철이 되고요, 대장장이 되신 하나님의 그 두드림과 함께 더욱 단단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과정이 없이는 우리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해가 되지 않아요. 아무리 그래도 우리 의인과 죄인에 대한 처우는 달라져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라고 또 다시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앞서 욥의 이야기를 나눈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는 엄청난 존재의 간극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라는 사실 그 하나만으로도 우리에겐 더 많은 설명이 필요치 않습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들 때 사용할 목적을 정하는 것은 당연히 만드는 토기장이의 몫이 아니겠느냐라는 겁니다. 그것을 쓸 사람에게 목적이 달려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릇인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더라도 그저 우리의 투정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에스라 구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제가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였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셨사오니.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죄악보다도 우리가 받을 형벌을 약하게 만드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받을 자격 그 이상의 긍휼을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이미 받고 있었다는 겁니다. 충분히 봐주고 계시, 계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우리의 기준, 또 다른 사람들의 기준으로 내가 좀 착하게 살았다고, 내가 조금 열심히 살았다고, 내가 조금 주님의 뜻에 좀 따른 것 같다라고 그에 대한 보상을 매번 바라고 보상을 얻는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첫 번째 속성인 전능하심이 무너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볼까요? 어, 우리에게는 내가 뭔가를 했기 때문에 얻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기준에 한참 미치지 못하는 그 이들의 요구를 하나님께서 때마다 들어주셔야 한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어떤 어, 위엄이 있으시고 어, 전능하신 분이 아니라 그저 돈 놓고 음료수를 빼먹는 자판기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불공평해 보이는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우리는 어떻게 그, 그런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켜가야 할까요? 웨스트민스터 교리문답서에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공의를 모방하라고, 하나님의 공의를 닮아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모습을 고린도전서 육 장 칠 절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우리 말씀을 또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아멘. 자, 우리가 함께 읽은 이 고린도전서 육 장 칠 절의 내용은 뭐냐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인 내불남로를 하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야기했던 내로남불이 아니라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 아니라 내가 하면 불륜이고 남이 하면 로맨스라고 하는 넓은 마음을 갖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가 아무리 넓은 마음으로 내불남로를 한다 하더라도 계속되는 악인들의 형통함은 우리를 더욱 괴롭게 합니다. 그 괴로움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계속 그 질투심을, 그 괴로움을 가지면서 살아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함께 이어진 하나님의 또 다른 속성인 자비가 우리에게 위로로 허락된다라는 겁니다. 많은 이들이 공의라는 하나님의 속성으로 인해서 하나님을요, 날카로운 칼같이 맺고 끊음이 아주 분명하신 분이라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자비라는 또 하나의 속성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공의가 어떤 무시무시한 냉철함이 아닌 우린 따뜻함으로 우리는 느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오늘 말씀의 제목 내불남로가 바로 이 자비라고 하는 하나님의 성품에서 근거하게 되는 겁니다. 미가서 칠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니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 징계를 내리실 때를 보면요, 그들의 죄악을 보시자마자 곧장 벌을 내리시는 일이 없으십니다. 뭐 할 때마다 벌을 내리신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끔찍할까요? 아마 우리는 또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고 순간순간마다 벌을 받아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지 않으시고 오랫동안 참으시고 참으시고 참으시다가 징계를, 벌을 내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방금 읽은 이 미가서의 말씀과 함께 시편 백삼 편에서는 여호와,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신다라고 말하고 있고, 시편 팔십육 편에서는 사유하기를, 용서하기를 즐겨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 이 자비를 가벼이 여겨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비는 놀라운 은혜로서 우리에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이집트를 탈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물이 없어서 목말라 할 때 기껏 찾았던 물이 무엇이었습니까? 먹을 수 없던 물, 쓴물이라는 것을 알게 되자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명령대로 물속에서 한 나무를 던졌더니 물이 달아졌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물속에 던져졌던 나무는요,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상징하는 나무, 십자가를 의미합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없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가혹한 형벌들을 우리의 몸으로 직접 받아내어야 했을지도 모른다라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희생시키시면서 그 쓴물 안에 던져 넣으심으로써 자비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비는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울고 있는 아이를 달래주기 위해서 주머니에 있는 어떤 뭐 사탕을 꺼내줘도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주시면서 정말 많은 눈물을 흘리셨을 겁니다. 우리는 이 귀한 은혜를요, 값없이 선물로 받았습니다. 값없이 받았다고 무가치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것으로도 값을 치를 수 없기에, 우리가 어떤 것으로도 갚을 수 없기에 값이 없다는 것이죠. 무한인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만 믿고 이것을 남용하거나 오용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유치한 발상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생각보다 많이 또 자주 회개하면 되지라는 생각, 그래 교회 가면 되지 라고 하는 생각, 예배를 그리고 찬양을 기도를 부적처럼 생각하는 것 같아요.
물론 우리가 그것을 실제로 인식하며 죄를 짓진 않겠지만 이것은 우리의 안일함의 발로라는 겁니다. 혹자는 이런 사람들에 대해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자비를 믿고 계속 범죄하는 사람은 마치 약이 있으면, 약이 있기 때문에 자기 머리에 상처를 내는 사람과 같다. 그래, 나 약이 있으니까 머리 좀 다쳐도 되겠지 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바보 같은 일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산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얘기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그 공의 안에 담긴 그 자비하심을 어떻게 바르게 온전히 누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우리의 부족함을 인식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필요로 하는지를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혹시 이미 내가 주님을 영접했으니까 난 이제 구원받을 거야, 난 끝이야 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매일 그리고 매 순간마다 주님의 구원을 구해야 할 만큼 연약한 존재입니다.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고요, 한순간에 천당과 지옥으로 오갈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팔복의 첫 번째 말씀 기억하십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심령이 가난한 자라는 것은요, 갈급한 자를 이야기합니다. 갈급한 이에게는 주님께서 당신의 자비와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죠. 그런데 갈급하려면 전제 조건 하나가 있습니다. 마음을 비워야 돼요. 마음이 가득 차 있는데 갈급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배부른데 더 먹는 사람은 없어요. 모두들 그동안 우리의 안을 잘못된 것으로 채웠다라고 한다면 그 마음을 비워내고 주님 주시는 은혜와 자비로 채워서 내불남로의 공의를 이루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둘째로 자비를 얻기 위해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자비와 은혜는요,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더욱 이 예배의 자리, 주님을 만나는, 하나님을 만나는 이 예배의 자리를 더욱 사모하면서 주님의 자비를 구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의 말씀을 우리 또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방금 읽은 이 말씀처럼 당신께 나오는 이들을 절대 외면하지 않으시고 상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똑같이 주님을 찾는 우리에게 놀라운 자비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한 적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바로 잡으려고 하기보다, 불의를 보았을 때 그것을 바로 잡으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 탓을 하기가 바빴던 것 같습니다. 공의의 하나님과 자비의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고 그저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으로 잘못되었다고만 부르짖으며 투정을 부렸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그동안 이어왔던 투정을 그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내가, 우리가 잘못되었던 것입니다. 다른 이들의 불의를 비난하면서도 그들의 형통함을 부러워했던 우리의 속마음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러고선 나도 이번 한 번만 눈 딱 감아볼까? 라고 했던 그 비겁함과 연약했던 우리의 마음을 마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모두들 그 마음을 회개하면서 주님의 성품 공의하심을 닮아가기로 결단하여 그동안 무너졌던 공의로움을 다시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공의가 나의 이익만을 위한 내로남불의 공의가 아니라 자비와 함께 세워져가는 내불남로의 공의와 자비로서 하나님의 정의를 온전히 세워나가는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